저는 크리에이터입니다. 안녕하세요. 리쥬라이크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유튜버이자 인플루언서, 그리고 육아를 열심히 하고 있는 유혜주입니다. 제 피부가 얇고 이제 하얀 편이라서 조금만 건조해지고 피곤하면 바로 푸석해 보이거든요. 피부 고민이 얼굴에 바로 드러나는 편이다 보니까 피부 보습에 제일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이에요. 아기를 키우다 보니까 에어컨이나 보일러를 항상 켜고 있고, 또 유튜브 편집이나 제품 테스트나 촬영 스케줄까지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피부가 엄청 민감하고 건조해지면서 가려움까지 생겼어요. 그러다 선물을 받아가지고 바이오더마 아토덤 인텐시브 밤을 제가 처음 써보게 됐는데요. 엄청 놀랬던 기억이 있어요. 자기 전에 듬뿍 바르면은 다음날 아침에 피부가 진정이 되고 많이 부드러워지더라고요. 보습을 엄청 꽉 채워주는 느낌이 들어요. 촬영 중에 카메라를 봤는데 제 피부가 달라져 있는 게 느껴질 때가 있단 말이에요. 이때 기분이 진짜 좋아요. 아, 오늘 상태 엄청 좋구나. 마치 구원받은 느낌이랄까? 피부가 강해지니까 제 삶도 더 당당하고 행복해졌어요. 피부 진정이랑 보습이 필요한 분들한테는 꼭 추천하고 싶어요. 여러분도 바이오더마 아토덤 인텐시브 밤 하시고 가려움 없는 편안한 밤 보내세요. 바이오더마.